이게 바로 2021년 엄청나게 불행한 일이 들어온다라는 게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기는 작은 대한민국이에요. 왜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하냐면 이분들이 내년에 엄청나게 고생한다는 얘기예요. 왜? 쌀이 많다는 건 국민 자체가 재수가 더럽게 없다는 얘기예요. 재수가 좋을 때는 쌀이 별로 없어요. 기도를 별로 안 해요. 그런데 재수가 없을 때는 동지 액마기로 이렇게 쌀이 많은 거예요. 요 대웅전도 한번 보세요. 예. 지금 여기 대웅전에도 이렇게 쌀이 꽉 찼어요. 갈 데가 별로 없어요. 가는 길은 요 불상들한테 물을 올리기 위해서 가는 길만 조금 있을 뿐이에요. 대한민국 자체가 2021년 더 어렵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유교 약사생불사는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그랬어요. 작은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렵다. 신도들이 이렇게 어렵다. 힘들어서 동지기도를 했던 거예요. 왜 내년에 안 죽게 해주십시오. 내년에 안 망하게 해주십시오. 내년에 살게끔 해주십시오. 라고. 왜? 유교약사생불사에선 동지에 재수 없는 사람만 받지 재수 있는 사람은 안 받아요. 재수 있는 사람들은 재수 없는 사람들한테 양보를 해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쌀이 이렇게 꽉 찼어요. 이 쌀은 엄연히 구정 전에 동사무소에다가 기부를 해요. 신도들은 기도를 하고 기도한 업쌀을 동사무소에 기부를 하면 동사무소에서 바로 가난한 자들, 독거노인분들, 소년소녀 가장들하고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한테 가게 될 거예요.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유교 약사생불사 신도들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어렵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현실이에요. 대한민국이 살기 좋으면 이렇게 쌀이 적을 것이고 대한민국이 어려우면 쌀은 더 많아지게 될 거예요. 잊지 마세요. 비현실 예언하지 말고 현실 예언 하세요. 현실 예언. 현실만 보고. 그러면은 예언은 어떤 면에서는 간단해요. 뻔할 뻔 아시죠? 뻔할 뻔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공부를 안 하면 내가 시험을 잘 보겠어요? 안 보겠어요? 못 보죠. 내가 봄서부터 노력을 안 하는 게 가을에 그래도 열매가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그리고 가을이 딱 됐어요. 뻔할 뻔이죠. 뻔할 뻔은 내가 봄서부터 가을 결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면 열심히 노력한 마치 가을이 되면 풍요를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노력을 안 하면 풍요는 없어지는 거예요. 개미와 배짱이가 바로 뻔할 뻔에 대한 정확한 동화집이잖아요. 개미는 열심히 음식을 개미집 소굴에다가 많이 모아놨지요. 그리고 겨울에 편안하게 먹고 살았지요. 배짱이는 어땠나요? 풍부한 양분 때문에, 풍부한 곡식과 과일 때문에 맨날 노래나 하고 저축을 안 했지요. 겨울에 어떻게 됐나요? 그게 바로 뻔할 뻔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국민이 있는 자를 한 사람을 죽이면 곧 10사람의 일자리는 없어질 거예요. 국민이 있는 사람 한 사람을 살리면 머지않아 10사람이 일이 생기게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뻔할 뻔이라는 거예요. 왜? 능력 있는 자를 죽여서 나라를 망칠 것이냐, 능력 없는 자들이 있는 자들을 뺏어서 결국 나라를 망칠 거냐는 선택하세요. 가장 너무 안타까운 건 언젠가서부터 이 국민들 자체 개개인 머릿속에는 금수저, 은수저를 찾기 시작한 다음부터 있는 자들을 욕하고 멸시하기 시작했어요. 있는 자들 중에서도 훌륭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특히 LG그룹 같은 경우 보세요. 얼마나 훌륭한가. 왜 잘못된 것만 보고 있는 자를 욕하나요? 있는 자들이 얼마나 사회에 기부를 많이 하고 있는 자들이 얼마나 세금을 많이 내는가요? 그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그래서 뻔할 뻔이라는 것은 바로 그 가장 기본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자기 운명인 걸 어떻게 해요. 그러나 10사람 중에 한 사람에서 두 사람 정도는 자기가 노력한 만치 대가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노력하는 자, 운이 있는 자에게 바로 그 기회는 항시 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아무리 가난해도 자린고비 형태로, 왜냐하면 사람들 운명을 보면 자린고비 형태, 그 다음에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형태, 이게 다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뻔할 뻔! 2021년은 뻔할 뻔이에요. 왜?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을 망쳤으니까 뻔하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이 최저시급을 올렸으니까 소상공인들이 월급을 못 줘서 망했으니까 뻔할 뻔이잖아요. 노동자 세력이 회사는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월급을 올려달라 농성을 했으니 뻔할 뻔 기업은 망해야죠. 쌍용이 지금 망하고 있죠. 법정관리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삼성을 한번 보세요. 삼성자동차. 거기는 노동자 단체에서 시위를 하자 이렇게 올라오니까 노동자 단체 그 일부 사람들이 거부했어요. 그래서 노동을 했어요. 왜? 노동자 세력이 말했던 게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업이 적자일 때는 노동자도 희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업한테.
엄연히 기업이 적자인데도 불구하고서 월급 올려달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회사는 머지않아 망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또 뻔할 뻔이에요. 자식 교육을 똑바로 못 시키게 되면 뻔할 뻔이에요. 예로부터 학교 교육은 3할이요, 지방 교육은 7할이라고 했어요. 가족 교육을 못 시키고 아버지가 제대로 교육을 못 시켰기 때문에 자식들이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뻔할 뻔이 나온 거예요. 자식들이 싸가지가 더럽게 없지요. 이게 뻔할 뻔이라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 똑바로 못하고 똑바르지 못한 선생님한테 교육을 받으니까 그 학생들은 또 뻔할 뻔이 되는 거예요. 뻔할 뻔이라는 것은 바로 유교어예요. 유교어. 이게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그래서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2021년 내리는 말은 뻔할 뻔. 너희들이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저렇게 했으면 저렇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선으로 나라를 살리고 싶으면 나라가 살아날 것이고, 너희들이 나라를 망치려고 선동 속에서 거짓 속에서 하늘의 기운을 죽였으면 너희들은 뻔할 뻔으로 죽는 규. 그래서 대한민국은 바로 뻔할 뻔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가 이제 2021년에 답이 나와요. 이제 최 밑바닥이 2021년이에요. 제가 2019년부터 나라가 망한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2020년에 적나라하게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딱 3년이 됐네요. 2021년 되면. 그리고 정확하게 뻔할 뻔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고가는 텅 비게 될 거예요. 지금 쌀값 폭등한 거 아시죠? 지금 65,000원 됐나요? 박근혜 정부 때 쌀값 얼마였나요? 박근혜 정부 때 쌀값 20kg가 52,000원밖에 안 했시요. 그런데 지금 66,000원까지 하고 있어요. 그럼 얼마 올랐어요 지금? 14,000원 올랐나요? 쌀값은 절대적으로 함부로 그렇게 14,000원이나 이렇게 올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가장 중요한 게, 국민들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의식주라고 했어요. 거기에서 바로 식이거든요. 식을 그렇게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뻔할 뻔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쌀, 제가 쌀 안 올리고 쌀값으로 받아도 돼요. 그런데 쌀값으로 받으면 안 돼요. 왜? 업이라는 것은 쌀로만 닦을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쌀로. 잊지 마세요. 뻔할 뻔. 예.